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오늘은 드래곤볼 레전즈에서 새로운 레전더리 피니시 캐릭터 레전즈 리미티드 Vegeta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레전즈 리미티드 Vegeta, 마인 베지터인데요. 변신형입니다. 이 Vegeta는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아, 예상을 했던 캐릭터인데 정말 예상을 못했던 캐릭터가 바로 요 Cell입니다. Cell은 변신형 캐릭터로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무엇보다 여러분들 Cell이 조금 사기가 있는데요. 일단은 잠깐 먼저 Cell을 말씀드리자면은 Cell이 고유 능력이에요. 예기치 못한 부활이라는 게 있는데, 자, 체력 영에 이르는 피해를 받으면 체력 백 퍼센트로 퍼펙트 셀로 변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체력이 두 배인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이 Cell이 굉장히 탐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파란색이 계속해서 새로 나오고 있는데요. 요 마인 베지터는 파란색으로 나왔고요. 변신 후에는 이제 능력치가 엄청나게 높아지는데요. 이제 요 필살기가, 아, 여기 보시면은 레전즈 리미티드 레전더리 피니시로 끝나버립니다. 돌로 끝나버리는 그런 멋진 연출이 나오는데요. 손오공에게 강하고 손오공이 없어도 상대방에게 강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일단은 뭐 요 정도까지 짧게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비루스와 젠카이로 이제 다시 떡상하게 될 오반이 들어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시-, 어, 케프라 들어있네요. 몰랐어요. 변신, 어, 갓 Vegeta, 그 다음에 청년기 빨간색 트랭크스, Cell, 아, 옛날 초차원인데요. 손오공 또 나왔네요. 버독, 어, 이십일 호 오랜만에. 그 다음에 요거 굉장히 갖고 싶은데요. 아까 Vegeta는 손오공에게 추가 데미지가 있다면은 이 손오공은 Vegeta에게 추가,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가 들어있습니다. Vegeta는 삼십 퍼센트 추뎀, 그리고 요 초투 손오공은 이십 퍼센트 추, 어, 데미지 감소. 그래서 요 손오공 역시 익스트림, 신형 익스트림은 굉장히 좋죠. 비델 또한 새로 나왔는데요. 어, 상대방의 대기 카운트를 십이나 증가시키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결정을 모았고요. 현재 육천이백 개가 모여있는데요. 한번 요걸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봅시다. 몇 개나 쓰게 될까? Proud to fight. 싸, 싸우는 게 자랑스럽다. 이런 거죠.
俺が相手だ。
어? 야, 백 개부터. 근두운에 불타는 나메크성. 자, 기대해보겠습니다. 근두운에서 좋았던 기억이 많아요.
カメハメ。
제발. 아, Vegeta가 도와주면 딱 좋은데 안 도와주네요. 아, 이러면은 익스트림인데요.
まだ
어, 신형 비델 나왔어요. 익스트림 비델 좋아. 자, 또, 또, 또네. 어, 브로리. 아, 요, 이거 전에 제가 브로리 구슬 먹여가지고 멀티제트 파워 먹여서 육성 만들었는데 이제야 나오네요. 어쨌든 신형 비델 나왔고요. 이거 익스트림 이상 뽑기 아니었는데. 자, 이제 익스트림 백 퍼센트 뽑기고요. 오 연속 뽑기 삼백 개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뽑기 처음부터 좀 시작이 괜찮네요. Downloading도 있고 좋아. 갑시다.
おめえを
다섯 개. 아, 초세는 변신은 안 했어요. 자, 서로 치고받고 간만에 한 번에 날먹 하나? Vegeta 또 안 도와주네. 이거 마인베지터 왜 안 도와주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익스트림 확정 다섯 개예요. 신 손오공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제발! 안 나오네요. 자, 이번 익스트림은 좋은 게 없었고요. 십 연속 뽑기 칠백 개 갑니다. 제발 가자. 자, Downloading. 여기서 이제 손오공이 막 싸우고 뭐 난리 나야 될 텐데요. 우이스 나타나고 브로리 나타나고. 자, 일단 슈퍼사이언 변신했고 나 화났다 프리야 타! 좋아. 자, 야, 야, 야! 좋아요. 기분이 하! 일단 스파킹 확정이에요. 어떤 게 나올까요? 레전드 리미티드 확정 모션은 없었어요. 자, 제발.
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
어, 뭘까? 아, 트랭크스네요. 없었던 트랭크스. 일단 새로운 캐릭터 get. 자, 제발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안 나오네. 자, 익스트림. 아, 일단 신캐 트랭크스 얻은 걸로 일단 만족을 해볼게요. 자, 이제 몸풀기 끝났죠. 자, 갑시다. 익스트림 백 퍼센트 그 이상이고요. 여기서 딱 마베 그리고 뒤에 있는 셀까지 나오면 좋겠는데요. Downloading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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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라.
おめえはオラに
일단 다섯 개 가자 가자 가자. 자, 어떻게 될까요? 오! 파! 좋아. 일단 배때기 때렸고요. 원기옥 모으나? 아, 원기옥 안 모았고요. 아쉽게. 하지만 슈퍼사이언 변신 스파킹은 확정이죠. 하지만 어떤 슈퍼사이, 아, 어떤 스파킹일지는 몰라요. 일단 익스트림 백 퍼센트 이상이니까요. 오! 이 야무치 나이스.
하지만 이걸로 나이스 할 때가 아닌데요. 잠시 실언이 나왔어요. 자, 어떤 스파킹일까요?
どこが手が
아, 나온다면 좀 신형 익스트림 나오지. 마지막! 뭘까요? 그래, 신캐, 신캐죠? 요 손오공 없었거든요. 어, 아직 안 끝났네? 아이, 브롤리 또 나오네. 아, 괜히 그때 먹였네. 멀제 파워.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없었던 라데츠와 싸웠던 손오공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Vegeta 같은 경우는 Vegeta 가족이랑 사이어인 공방업이 되기 때문에 사이어인을 키우는 게 좋거든요. 사이어인 캐릭터 나온 거 그냥 좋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캐릭터 출연 확률 곱하기 이. 자, 두 개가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제발 시원시원하게 편하게 가자. Downloading 오래도 오래 오래 다운받아. 괜찮아. 나 기다릴 수 있어.
オラが相手だ。
어? 어? 뭐야? 일단, 일단 블루에 타워 팔팔까지 날아가는 거 처음 봤어요? 으아!
オラの
그래, 금색까지? 자, 블루면은 일단 두 개 확정인데요. 자, 이거 굉장히 와꾸와꾸 스르던데요. 자, 갑시다.
まだ まだ戦
오, 비델 또, 또 나왔어? 자, 뭘까요? 이게 아닌데? 이 Vegeta가 아닌데?
私が始末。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제발, 새로운 캐릭터 확률 높아졌다며. 어디 간 거야, 새로운 캐릭터? 그래, 이건가?
私の食欲は誰にも止められないわ。
아니. 자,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Vegeta가 나왔는데요. 변신형이기도 한데 가스로 말고 마인 Vegeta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 삼천 개 썼네요. 일단 계속 가봐야죠. 스텝업 뽑기. 아, 현질 안 하려고 그랬는데 downloading 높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やるしかねえか。
아, 아, 안 좋아요. 자, 치고 박았고요.
オラの
그래도 모르죠. 하! 손오공! Vegeta를 불러와!
やべ。
아, Vegeta가 츤데레인데요. 확실히 나오질 않아요.
任せてよ。
자, 제발.
나와라. 안 나오니? 왜? 아, 몇 개째인지도 지금 세는 걸 까먹었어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제베맨 같은 애들이나 나오고. 요번 뽑기 완전 망했습니다. 자, 지금 왠지 셀이 너무 진해가지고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셀을 조금 어, 약하게 해야겠어요. 셀을, 셀을 좀 약하게 하고 Vegeta를 조금 진하게 만들어 놔야겠습니다. 그래야지 Vegeta가 나올 것 같거든요. 자, 그래. 요렇게. 자, 나머지 뽑기 계속 가봅니다. 잠시 쉬었다가 가보는 거죠. 무료 뽑기네요. 자, 일곱 번째 마지막 스텝 무료 뽑기. 여기서 나온다면 대박 이겠어요. 그래, 느리면 좋아요. 어, 그래. 자, 이거는 브로리가 뛰쳐나올 것 같은 배경인데요. 어? 얼음이 일단 나와요. 브로리가 나오거든요. 제발 브로리 나와라. 어떻게 될까요? 하! 그냥 오라노 같이 나네요. 아쉽게. 아, 일단 레전더리 피니시 LL 캐릭터 확정은 아니에요. 어? 두 번째부터? 어! 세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셀을 줄였더니 세루가 나왔어요. 어쨌든 간에 셀 얻었습니다. 이야, 빨간색 셀. 다시 한번 나온 빨간색 셀. 좋아, 이 기세 그대로 Vegeta까지! 왜 또, 또 나와? <laughs> 아들 말고 아빠. 아빠, 아빠 찾아와, 아빠. 어디 갔을까요? 아빠는? 마인베지터 어디 갔어? 아, 일단은 여기 뽑기에서 셀만 나왔습니다. 그렇게 리미티드, 레전드 리미티드 캐릭터 세 마리나 있는데 셀 한 명만, 아니, 한 명도 안 나오고 그냥 신캐 셀이 나왔어요. 어쨌든 셀 백 퍼센트 체력으로 부활하니까 좋죠. 다, 다시 남은 걸로 갑니다. 제발. 아, 마인베지터는 진짜 뽑고 싶었단 말이야. 아, 발음도 안 되네. 뽑고 싶었단 말이야. 아! 야, 이건 망했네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래도 육천 개인데? 꽤 많은 건데, 이거. 와, 이건 올 히어로 각인데요? 아, 이거 현질을 해야 되, 되겠네, 이거. 물론 현질은 약한 현질만 하고요. 미션을 통해서 또 모아야죠. 자, 그래도 all hero 아닌 게 다행입니다. 히어로도 새로운 히어로는 괜찮죠. 익스트림 꽤, 꽤나 많이 나오네? 오! 나이스. 쟤네 좋거든요. 쟤네 모아야 돼요. 아, 익스트림 그래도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나왔네요.
하지만 이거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이거 어떡하냐. 아, 이 주말 대전에 써야 되는데 마인베지터 나 자폭하고 돌로 변하고 싶은데. 자, 다음 뽑기입니다. 천 개. 자, 익스트림 백 퍼센트 이상 출연이고요. 아, 이거 순서도 잘못 말해. 익스트림 캐릭터 백 퍼센트 그 이상. 아니, 말도 못하네. 말할 필요가 없죠. 일단 나오면 되겠어요. 나 진짜 열받았다. 슈퍼사이언으로 변신하자. 어? 본능을 깨우는 마인베지터 가자. 파괴왕자 Vegeta. 아, 글씨가 작아요. 이거 큰일났어요. 아, 안 좋아, 안 좋아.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쟤네 좋다고 하지 말아야겠어요. Vegeta만 나왔으면 좋겠다. Vegeta 제발. 마인베지터. 네. 오! 손오공 나왔다!
早く終 わら
어, 그나마 다행이에요. 일단 익스트림 이상 캐릭터인데 신캐 익스트림 손오공 초센 투 버전 나왔어요. 이 기세에 이어서 싸우고 있는 마인베지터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가자. 믿는다.
逃がさない。
어?
金山。
마지막인가요? 아.
俺がか
자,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 어? 아니네. 하나 마지막?
殲滅。
아, 아쉽지만 일단 저 손오공이라도 멀티제 파워 먹여서 좀 키워야겠습니다. 아, Vegeta는 어디 갔지? 자, 사백육십칠 개밖에 없거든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현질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제가 대신할게요. 하, 이거 너무 아까운데. 사실 이거 너무 아깝거든요. 하나만 하자. 하나만. 이 끝은 아니니까. 자, 아유, 그냥 내가 누르기만 해도 결제가 되네. 자, 이제 마지막 뽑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캐릭터 확률 곱하기 이. 마인베지터, 널 기다리겠어. 너뿐이야. 제발 나와줘. 제발.
おめえをぶっ
자, 일단 불타는 나메크성에 코드 세 개 출생 변신 안 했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개나가 헛발! 아, 미치겠다. 안 돼! 제발. 아, 도와주지도 않네요, Vegeta. 노래가 금방 끝났어요. 노래가 계속 이어져야 되거든요. 아, 역시. 어, 잠깐! 익스트림 아니고? 뭘까?
見せてやるぞ。完 全体となのパワー。
아니, Cell, 너 또 나왔어? 고마워, Cell. 자, Cell은 좋죠. Cell 좋아요. 두 번은 좋죠, 당연히.
私が始末。
그럼 이제 Vegeta만 나오면 좋은데요. 어, 이 부우도 없었는데 마인베지터 뒤에 있는 그 Vegeta가 나오란 말이야. 너 왜 계속 주변에서 얼쩡거리니? 마인베지터. 아, 요번에 안 나오면은 미션을 통해서 결정 모으고 뽑아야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이번 뽑기는 마인베지터 그리고 나머지 레전드, 레전즈 리미티드 아무도 안 나왔네요. 아, 아쉽습니다. 지금 육백 개만 더 모으면은 이 연 뽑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영상을 마치고 미션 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모르고 익바했는데요. 티켓이 있었죠? 티켓 스파킹 확정 두 장이 있거든요. 그거 마저 뽑고 진짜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익바 아니고요. 스킵, 아, 스파킹 확정 티켓 두 번 갑시다. 여기서 나오려나? 제발. 아우, 정말 이거 있지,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오! 그래, 아, 스파킹 확정이니까. 오, 신캐! 좋아, 신캐예요? Vegeta, 그래, 아빠를 불러와! 아빠, 그렇지! 아! 야리크호! 자, 신캐, 나 이거 몰랐는데, 티켓에서 나오나요? Vegeta가?
見せてやるぞ、完全体となった真のパワーを。
아, 완전, <laughs> 완전체 셀 세 번째 나왔습니다. 아, 당연히 완전체 셀 좋지만, 이게 마인 Vegeta를 기대하고 있다 보니, 조금 그 감동이 덜한데요. 한 번 더 있죠. 자, 요거 사이좋게 마인베지터 LL 가자. Downloading. 그래, 아. 제가 막 키우고 있었거든요. 그렇지. 이거 왠지 브롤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장면이다. 어? 노래가 그런 노랜데? 아닌가? 어, 그렇지! 됐어! 레전즈 리미티드 나오겠죠? <laughs> 여샤! 그렇지. <laughs> 몰랐는데 나오나요?
俺の力を信じろ。ごはん。はい、お父さん。
아, 오바니가 나왔네요. <laughs> 아, 김칫국 드링킹 해버렸잖아. 오바니가 나왔어요. 물론 오바니 육성됐어요. 자, 한 번만 더 나온다면 오바니도 이제 젠카이를 바라볼 수 있는데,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바니나 젠카이 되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아, 이거 참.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김칫국 마셨다는 마지막 모습 보면서 진짜 마칠게요. 아, 이거 티켓 있는지 모르고 맨 처음에 껐다가 다시 켰는데 어쨌든 뭐 좋은 애들 나왔네요. <laughs> 여러분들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마칠게요. 그러면은 안녕, 이빠.